부제가 사실은 원래 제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의 어떤 직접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I 시대에 책을 왜 읽는가? 재작년에 챗GPT라는 것이 등장을 하면서 AI가 그 전에 이세돌을 이긴 알파고 차원을 넘어서서 이제는 인공지능이 사람만이 사람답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읽기와 쓰기도 이제는 그럴듯하게 할 수 있게 된 걸 우리가 알게 됐죠. 그러면서 그게 사실은 우리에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오게 됐어요. 물론 아, 신난다. 이제 정말 그 귀찮고 힘들고 뭔가 떨치고 싶었던 부담을 덜게 됐다고 좋아하는 사람도 물론 있을 겁니다. 그리고 훨씬 더 뭔가 더 잘 해낼 수 있겠다고 반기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것으로 인해서 과연 우리의 그러면 남은 게 뭘까? 라는 질문도 많은 분이 했을 겁니다. 특히 책을 쓰고 읽고 출판을 말할 것도 없죠. 거기에 생계를 의존하는 사람은 물론일 겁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그동안 저를 비롯해서 책이나 독서가 나는 대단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왔는데 그럼 이제 사람이 그걸 굳이 할 필요가 없어도 뭔가 의도했던 걸 성취할 수 있다면 그럼 내가 뭐하러 이걸 하는 거지? 해야 되지라는 의문이 제기될 수도 있었던 게 아마 이 챗GPT가 등장했을 때에 여러 제기가 된 질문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그것 때문에 조금 더 평소에 생각을 좀 집중을 해봤어야 했고요. 이제 그 결과를 몇 개월에 걸쳐서 이제 정리를 한 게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아마 그런 내용이 될 텐데요. 두 덩어리로 나눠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공지 드린 대로 첫 번째는 왜 읽는가? 사실은 첫 번째가 가장 결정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읽는가라는 것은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있어서도 중요한 분류가 될 수 있는데요. 왜라는 질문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특히나 어떤 행위를 하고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왜라는 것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도 못지않게 중요하지만 어떻게는 어떻게 보면 왜에 따라서 수반되는 활동에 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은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을 드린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제 스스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유심히 한번 들어봐 주시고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토대로 해서 내일 어떻게 읽을 것인가, 그러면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연결해 봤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처음으로 먼저 여러분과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여러분은 왜 읽으세요? 첫 번째, 요즘 많은 관심이 가는 쪽은 아마 지식이 아닌가 싶어요. 그죠? 뭐 일찌감치 지식사회, 지식국가 이야기도 하고 지식경제, 뭐 이제는 좀 오히려 구태의연한 말이 됐을 정도로 앞에 지식이라는 말이 다 따라 붙죠. 그죠? 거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도구가 책이라고 할 수 있죠, 보통. 그래서 독서라는 것은 대체로 보면 국가 차원에서도 독서가 중요하다, 문해력이 중요하다, 교육부 장관이나 심지어 산업부 장관도 예를 들어 독서가 중요하다고 할 때는, 그 다음에 회사 CEO도 사원들한테 독서가 중요하다고 할 때는 대체로 보면 이런 차원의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뒤에 설명을 하자면 경쟁력이죠. 자, 이거 여기에도 역이 붙는다는데 여러분이 좀 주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우리 힘 이야기 했는데, 그죠? 경쟁력. 그러니까 여기 이제 지식도 사실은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지식이란 게 뭔가라고 또 질문을 하면 굉장히 또 폭이 넓을 수도 있어요. 이거 가지고도 뭐 몇 시간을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일단 저는 오늘날 지배적인 어떤 생각의 어떤 결을 보자면은 경쟁력 차원에서 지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지식을 말하죠. 그죠? 그 다음에는 말씀하신 대로 즐거움이 있습니다. 대체로 보면은 앞에 지식은 일과 관련된 독서의 이유와 관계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보면은 대체로 일과 떨어졌을 때, 그죠? 근데 보면 요즘은 뭐 남녀라는 구분을 하기가 참 어렵긴 하지만 대체로 보면 남자분들이 지식 관련 독서를 많이 하죠. 그죠? 서점에 가더라도 베스트셀러 보면은 남성들이 대체로 찾는 책들을 보면 그런 쪽이요. 당장에 나한테 어떤 힘이 될까라는 책을 찾는다 그러면은 대체로 여성분들이 책을 찾는 쪽을 보면은 이 즐거움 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학 쪽이 대체로 그렇죠. 그죠? 뭔가 힘이라기보다는 즐거움. 즐거움 자체도 보면 우리가 생각해 보면 굉장히 스펙트럼이 다양할 수 있어요. 당장에 정말 깔깔깔 내지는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그런 작품도 있을 수 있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생각해 봐야 천천히 뒤늦게 뭔가 나에게 밀려 들어오는 그런 즐거움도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노벨상을 받은 한강 작가의 작품 같은 경우는 읽었을 때 당장에 즐겁다는 느낌보다는 많은 분들이 고통스럽다고 하죠. 그런데 그 고통이라는 것이 결국은 우리에게 좀 더 인간다운 삶을 살도록 하는 그런 감동을 일으키는 것으로 다가오죠. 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 포괄적으로 봤을 때는 책이 주는, 독서가 주는 즐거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대놓고 말은 못하지만 이 부분도 못지않게 있을 것 같아요. 책을 왜 읽는가라고 하면 어디 가서 뭔가 이야기할 게 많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나는 저렇진 않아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람들이 만났을 때에 서로 대화를 나누는 데 있어서 중요한 내용을 차지하는 게 그 사람이 읽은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꼭 단행본의 류의 책이 아니더라도 내가 어디선가 본 이야기, 들은 이야기, 그죠? 읽은 뭐 어떤 기사나 이야기 같은 것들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 뭐냐면 다른 사람에게 어쨌든 내가 뭔가를 이야기하고 싶은데 그 내용에 해당되는 것들을 찾기 위해서 책을 읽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예전부터 전수가 되는 것이기도 하죠. 이야기들이 대체로 그런데 자, 이 부분도 어쨌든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특히 글을 쓰는 사람들도 많이 등장을 하죠. 이른바 여러 형태로 인플루언서들이 등장을 하는데 인플루언서들의 중요한 자산이 책이고 독서라고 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한테 어쨌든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을 다양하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갖추기 위해서 책을 많이 읽죠. 자, 이것도 어쨌든 요소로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본다면은 책도 하나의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지식이라든가 즐거움이라든가 내지는 과시, 다른 사람한테 뭔가를 드러내기 위한 방편이라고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것도 도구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문제는 이 도구는 무엇을 위한 도구일까? 하고 또 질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도구는 무엇에 쓰이는 것이잖아요. 그죠? 무엇을 위한 도구일 텐데 무엇을 위한 도구일까요? 책이 도구라면 읽기는 그렇게 본다면은 도구에 해당하는 책을 활용하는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짜임새 있는 글을 활용하는 게 읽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활용하는 법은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읽기예요. 다른 하나는 뭐죠? 예, 쓰기가 있죠. 그죠? 동전의 양면 같은. 그죠? 글을 활용하는 방식에 있어서 하나는 읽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쓰는 게 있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그 중에 짜임새 있는 글을 활용하는 방법이 읽기인데, 자, 읽기는 어떻게 하다 우리가 읽게 됐을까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가 과연 읽어야 될까라는 질문을 하기에 앞서서 어쩌다 인간은 그러면 읽기라는 것이 지금의 자리를 차지하게 됐을까라는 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힘을 알게 된 거예요. 그 전까지 집단의 어떤 우두머리는 군대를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했을 거예요. 그죠? 예, 물리적인 힘이죠. 말 그대로. 전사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병사들이 굉장히 중요했겠죠. 그런데 어때요? 사람들을 모으는 데 있어서 물리력도 중요하지 못해요. 사람들을 모으는 힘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을 모으는 힘이 어디서 나오냐면은 소통 능력이거든요. 근데 소통 능력이 말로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이제는 권위를 싣는 문자로 표시를 하게 되니까 이 글로 남겨진 것은 확실히 누구누구의 지시구나라는 걸 알아듣게 돼요. 그래서 힘의 어떻게 보면 분산이 일어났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역사의 시작이 돼요. 기록이 되니까 역사가 시작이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실은 살고 있는 게 암암리의 역사적인 삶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역사적인 삶이라는 것은 지금 그냥 막 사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이러저러 했기 때문에 늘 근거 위에서 내가 하는 행위의 정당성을 부여받아요. 누가 하든지 간에. 그렇죠? 다 보면 과거의 걸 가지고 소환을 하죠. 과거에 이랬으니까 이러해야 한다든가, 내가 왜 옳으냐면은 우리가 이러이러 하기로 했으니까 이렇다라는 게 되는 거죠. 그 역사적인 삶이라는 특징은, 중요한 특징은 문자를 토대로 해서 이루어진다는 게 아주 중요한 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까 이제 디지털 시대에 오게 되면 젊은 사람들이 책을 왜 읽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거기서 놓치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 그냥 단순히 컨텐츠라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면은 책은 굳이 안 읽어도 될 것 같지만, 자, 역사라는 개념을 우리가 알게 되면은 아, 그렇구나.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중요한 토대가 과거의 기록들의 위에 쌓인 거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면은 찾아 읽을 수밖에 없죠. 내가 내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언어가 글로 진화를 하게 되고 짜임새 있는 글을 가지고 우리가 읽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한다면은 생각의 도구로 발전을 해왔다고 이야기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생각이 뭐냐라는 것에 조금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각은 생물학적으로 뇌하고 관계가 된다고 하죠. 그죠? 다른 몸의 부분들은 다 감각기관인데 촉각, 미각 뭐 여러 가지 있죠. 우리 기관들 있잖아요. 그죠? 근데 생각은 대체로 보면 뇌하고 관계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죠? 근데 뇌의 중요한 특징이 보면 최상위예요. 모든 우리의 감각을 통합하죠. 그죠? 실제로 위치도 뭐 머리이기 때문에 위에 있긴 한데 사실상 보면 감각의 모든 걸 아우르는 쪽에 있는 것 같아요. 생각은. 그죠? 그 다음에 또 생각은 종합이에요. 종합. 그죠? 대부분 시각은 눈에 보이는 것만 이야기하는 관계하지만 생각을 보면 통합을 하고 종합을 해요. 그 다음에 되게 자율적이에요. 아까 이야기한 대상이나 환경에 의존적인 게 지각의 중요한 특징이라고 했는데 생각은 자율적이에요. 벗어나서도 내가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생각은 잘하려고 하면 지각하고 멀어져야 돼요. 자, 이게 독서하고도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활자는 어때요? 지각의 내용을 극소화한 거예요. 동영상은 어때요?
지각을 극대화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시각, 청각, 뭐 온갖, 요즘은 촉각, 그죠? 어떤 시뮬레이션 장치에 들어가서 내 몸에 다 부착하면은 아마 지각을 그대로 구현한 것처럼 가상현실이라는 게 그런 걸 수 있겠죠. 그걸 극대화한 게, 지각을 극대화한 게 어떻게 보면 가상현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책은 어때요? 다 빼냈어요. 사실은 활자 정말 빈약한 거예요. 점과 선밖에 없어요. 지각을 다 없애버리고 나니까 가능해진 게 뭐냐면 생각이에요. 생각으로 다 일으켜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어떤 읽기의 어떤 비결이기도 하고 놀라움이기도 해요. 지각하고 멀어지면서 생각적으로 극대화시킨 것이 읽기의 작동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문자의 힘이 거기서 나온다는 거죠. 우리가 일일이 지각해야 되는 것에 구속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제거를 하면서 다른 걸로 바꿔가면서 일어난 기적 같은 것이 사실은 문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다음부터 어떻게 생성이 가능해져요. 없던 걸 만들게 되죠. 생각은 생성이 돼요. 자, 이게 그래서 챗GPT를 뭐라고 따로 부르죠? 생성형 AI라고 부르죠. Generative AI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건 사실은 이 인간을 비롯해서 생물학적인 존재가 유기체가 가지고 있는 생성하고 좀 달라요. 사실 모방이에요. 그 역시도. 무슨 모방이냐면 데이터를 엄청난 양으로 학습을 시켰을 때 그 조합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걸 생성이라고 붙였거든요. 그건 사실은 원래 생성은 아니에요. 생성 못지않게 많은 걸 만들어내게 됐다고 해서 quotation 생성형 AI예요. 근데 인간의 생각은 말 그대로 생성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엄청난 데이터를 조합해서 만드는 게 생성형 AI라고 한다면은 그동안의 조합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게 가능한 게 인간의 생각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생성형 AI가 아무리 탁월해지더라도 그때까지의, 그 시점까지의 데이터의 어떤 학습의 결과가 될 수 있겠지만, 그것도 물론 놀라운 것이겠지만, 인간은 새로 태어난 새로운 존재로서 인간은 늘 보면 뜻밖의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게 돼요. 생각해낼 수 있게 돼요. 이 생각이죠. 비결이죠. 그래서 생각의 중요성이 그런 거랍니다. 어떤 생각이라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얼마나 큰 잠재력인가, 우리가 너무나 그 가치에 비해서 너무 우리가 방치하고 있거나 너무 홀대하고 있거나 스스로 내지는 집단적으로 묵혀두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독서하고도 관계가 된다는 거죠. 그럼 오늘날에는 우리는 생각의 지배적인 방식이 뭘까, 어떤 방향일까를 한번 우리가 같이 한번 검토를 해보죠. 생각의 종류는 저는 두 갈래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도구적 사고예요. 도구적 사고라면은 다른 거는 뭘까요?
목적적 사고를 할 수 있겠죠. 먼저 도구적 사고를 보죠. 이 두 가지로. 모든 것은 사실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떤 분류한 방식이다 하고 할 수 있는데 목적과 수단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 모든 활동 그렇죠. 뭐를 위한 뭐에 해당되는 게 있을 수 있고 그것을 위해서 하는 뭐가 있을 수 있죠. 그죠? 근데 도구적 사고라는 것은 목적이 정해져 있고 이미 주어져 있고 그걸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효과적으로 잘 달성할 수 있을까에 해당되는 게 도구적 사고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How에 해당되는 거죠. 어떻게 해당되는 거죠. 대체로 보면 우리가 요즘 근심, 걱정하고 마음을 쓰고 생각하는 것들은 이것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어요. 아, 적금을 부어야 되는데 어떻게 마련하지? 그죠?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아, 프로젝트 빨리 마쳐야 되는데 연말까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대개 여러분들 그죠? 여기 오기 직전까지도 머릿속에 있었던 것들 이런 것들일 거예요. 아, 뭐, 그죠? 뭔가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빨리 달성하지? 뭐 이런 것들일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목적적 사고는 대체로 이 생각은 잘 안 해요. 왜냐하면 목적적 사고는 그만큼 매번 그때그때 생각에서 바뀌는 게 아니라 굉장히 큰 주제여서 이미 그 전에 어떤 어떤 단계에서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대개는 의식적으로 목적을 생각하기보다 주어지는 것을 그냥 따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목적적 사고에 별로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곤해져요. 목적을 생각하려고 하면 답도 없는 것 같고. 근데 이런 목적적 사고를 제일 많이 활발하게 하는 때가 언제죠? 아이일 때 그래요. 아이일 때, 어린아이일 때. 왜? 그건 왜? 그죠? 뭘 시킨다거나 뭔 현상을 보면 꼭 이유를 묻죠. Why? 왜? 그죠? 호기심 투성이에요. 그걸 왜 해야 되지? 등등. 그 서서히 있죠. 왜냐하면 사회화 과정 자체가 목적이 슬슬 이식이 되기 시작해요. 이미 주어져 있어요. 경제적인 성공이라든가 사회적으로 어떤 뭘 해야 된다든가 직장, 대학 가야 되고 직장 가야 되고 그다음 결혼해야 된다든가 내지는 사회적으로 내가 어떻게 출세를 하거나 돈을 얼마나 벌어야 된다는 것들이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한테 주어져요. 그것에 대해서 의심할 시간은 별로 없어요. 대체로 보면. 우리 여러분들 가만히 짚어보면 그래요. 내가 선택한 경우보다 늘 보면 주어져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아까 자 수단적 사고와 목적 사고라 했는데 첫 번째는 어떻게 하면 잘할까요? 대체로 보면 how to, well이에요. 그래서 저는 무작정 독서를 권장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유보적입니다. 왜냐하면 독서도 힘이 어떤 힘이냐에 따라서 좋은 것일 수도 있고 우리에게 굉장히 위협적이고 나쁜 것일 수도 있어요. 심지어 독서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독서의 힘하고 연결시키자면은 그래서 독서의 힘이라는 것을 그냥 흔쾌히 동의할 수 없는 이유도 그거예요. 독서의 힘 중에 어떤 독서는 말 그대로 경쟁력의 힘일 수 있어요. 오늘날 독서를 권장할 때 회사의 CEO가 직원들한테 열심히 독서를 권장할 때 그 독서는 다른 회사보다 우리 회사가 뭔가 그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것일 가능성이 커요. 물론 뭐 사회적 기업도 있고 기업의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대체로 보면 돈을 많이 버는 거죠. 예, 목적이 그래요, 사실은. 예. 그 대개 보면 다른 우리 역할들도 그래요. 그것을 위해서 힘을 확보하는 건데, 경쟁력을 확보하는 건데 무엇을 위한 경쟁인가 이것이 라는 데 대한 질문은 잘 하기 힘든 경우가 많아요. 그걸 스스로 해서 찾아내려고 하는 경우에는 대개 조직에서 튕겨나오거나 스스로 다른 길을 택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어느 사이에 우리가 근대 사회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 조직의 목적 자체가 되게 획일화돼 있어요. 두 번째는 어떤 것이 좋을까? 이 질문이에요. 이게 이제 사실 철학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무엇이 좋은가라는 거죠. 철학적인 질문이라는 것이 사실은 이런 것들이라고 할 수 있죠. 진선미라고 할 수 있죠. 뭐가 좋은가? 아름답다는 것도 보면 좋다는 것의 어떤 뭐 하위 범주로 할 수도 있겠고 거기서 더 나아간 것이라 할 수 있겠는데 어쨌든 아름다움이 뭘까? 그럼 정의가 뭘까? 정의라는 게 결국은 바람직함이잖아요. 그죠? 뭐가 잘 적정할까? 뭐가 바람직한 것일까라는 게 정의라고 할 수 있다면 이런 질문이 사실은 인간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목적적인 사고죠. 아까 제가 아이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원래 인간은 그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되어 있어요. 이유를 찾죠. 이유. 이유를 물어요. 아이들은 늘 이유를 묻죠. 어른들이 보면 그 답을 잘 못 해줘요. 그러면서 야단치죠. 시끄러워. 그냥 해. <laughs> 되게 그래요. 물론 요즘은 이제 그 이유를 잘 설명해 줘야 된다는 식으로 학부모들 지금 학습을 하죠. 1번이 무의미하다거나 무가치하다는 게 아니에요. 그죠? 1번도 중요하지만은 2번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분모 분자의 관계로 저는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분자를 잔뜩 모아봐야 분모에 따라서 분자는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어요. 그 분자라는 것이 어떤 도구적인 지식이라고 한다면 잔뜩 모아놨지만 분모에 대한 이것이 왜? 라는 것이 거기에서 또 막연해지거나 정말 허술해지기 시작하면 위의 것들이 아무것이 아닐 수도 있죠. 인생이 그럴 수도 있어요. 최소한 2번에 대해서 우리가 그만큼 단단해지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1번. 2번에 대한 중요성이 확신이 서게 되고 그만큼 거기에 대한 어떤 판단이 굳어지면은 1번은 자연스럽게 저는 따라간다고 생각을 해요. 실천적 이성은 이 역시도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한 건데요. 인간은 그 도구적인 사고가 아니라 아, 무엇을 하는 것이 좋은 것이라는 걸 질문하고 연결시켜요. 그때그때 그 종합적인 판단이 되는 거죠.
어느 감각에 의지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그것을 아울러서 그 위에서 뭔가 판단하는 거죠. 그때 작동하는 것이 진정한 인간의 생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치를 생각하는 거죠. 무엇을 위한 것인가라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보면 정답이 없을 수 있어요. 없다는 말은 불확정적이기 때문에 없다는 말이에요. 없는 게 아니라 그건 마치 멀리 별빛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당장에 저 별이 어디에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에게는 분명히 보이는 것들이죠. 해석돼야 되는 것들이에요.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상대와 내지는 내가 속한 이 집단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 내 생각을 거쳐야만 해석하고 풀어내야만 알 수 있는 답이에요. 이런 답이 훨씬 어렵지만 가치 있는 답이에요. 책은 사실은 그런 생각을 키워준다는 거죠. 소설에 답이 있나요? 한강 소설은 오리무중이에요. 근데 어때요? 그 오리무중을 체험하고 난 사람들이 모두가 아, 그걸 통해서 내가 뭔가 다른 차원의 어떤 삶을 맛본 것 같다, 진입한 것 같다, 다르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죠. 그런 형식이에요. 숙고하게, 각자 숙고하게 만들고 그게 합의점을 이뤄요. 그 합의점은 하나로 견고한 게 아니에요. 늘 유동적일 수 있고 또 다른 참여자에서 또 다른 의문이 제기될 수도 있고 또 그것이 반영되어야 되기도 해요. 늘 유동적이죠. 그게 사실은 살아있는 거예요. 생각이란 그래서 살아있다는 말이에요. 고정적이지 않죠. 수동적이지 않죠. 늘 능동적이어야 되고 서로 협력해야 되는 거죠. 디지털 시대는 그 원리 자체가 도구 효율적인 사고를 극대화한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도구 자체는 활용하기에 따라 다른 방식으로 갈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어떤 분기 분기 때마다 도구적인 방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관철되고 있어요. 사실은 그걸 아우르는 게 사실은 어떤 자본주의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윤을 굉장히 최상에 두는 거죠. 그래서 목적 방향을 있게 만들어요. 그 목적 방향이라는 것은 이윤이라든가 오늘날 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인데 돈이 말 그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신의 자리에 들어서게 됐죠, 사실은. 근데 이미 화폐가 어떻게 신이 되었는가라는 분석을 많이 했어요, 이미. 우리가 사실은 돈의 신을 섬기고 있죠. 왜냐하면은 아, 그것만 가지고 모든 게 되니까. 중세시대 때 마치 내가 신앙심만 확실하면 모든 게 삶이 모든 게 해결된다고 믿었던 거나 마찬가지가 오늘 우리가 알게 모르게 나누어 가지고 있는 믿음이죠. 모든 돈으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면은 가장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게 최고라고 돼버린 거예요. 그 다음부터 남은 것은 도구적인 수단적인 사고예요. 그리고 이제 디지털 기술이 주의를 포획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생각의 출발점이 주의라고 이야기했는데 생각이 도구적인 차원에서 목적적으로 나아가기도 전에 이미 생각을 좁혀놓고 있어요. 주의를 포획하고 있죠. 그러는 사이에 사실은 우리 시야 넘어서 큰 위기들이 사실은 다가오고 있죠. 예, 디지털 트로이 목마 같아요, 사실은. 저는 스마트폰 이 책에도 썼습니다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우리가 사실은 아주 말 그대로 스마트해지는 도구를 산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하나의 단말기처럼 되어가고 있는 거.
처럼 보여요. 그게 얼마나 맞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여름에 이 작가님이 번역하신 책을 읽었거든요. 다시 어떻게 읽을 것인가 라는 책을 되게 인상적으로 읽어서 성함 보자마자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질문하고 싶은 내용들을 미리 강연 내용에 다 녹아내어서 이야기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독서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깊이 있게 짚어주셔서 되게 인상적으로 들었습니다.
되게 재밌었던 게 지금 제가 기억나는 소재가 세 가지인데 인공지능이랑 역사랑 신화에 빗대가지고 이걸 묶어가지고 설명해 주신데 그 점이 되게 재밌었고, 그다음에 좀 신선했던 거는 여기 오늘 참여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독서를 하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했던 부분들을 가지고 신기하게도 또 내용을 다뤄주셔가지고 몰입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막 독서실처럼 너무 조용하고 삭막하게 부담감을 가지면서 공부나 독서를 할 수 있는 곳이 아니고 적당하게 이제 백색 소음처럼 이제 들리면서 이제 공부를 하고 또 다들 이제 책 읽는 공간이 형성되다 보니까 막 큰 소리로 떠들지도 않고 그런 점에서 지관서가를 되게 좋아해서 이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